이번 시간에는 2023학년도 정시 입시 결과를 바탕으로 이화여자대학교의 학과별 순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2023학년도 정시 입시 결과를 기준으로 해서 순위를 매겨놓은 것입니다. 학과별로 2022학년도 입결과 2023학년도 입결을 비교하여 제시하겠지만 2023학년도 정시 최종 등록자 70% 컷의 백분위 평균을 기준으로 순위를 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과별 순위는 매년 조금씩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2023학년도 정시 결과로 매겨놓은 순위는 참고 삼아 봐주시기를 바라며 2022학년도와 2023학년도 입결의 변동 추이를 살펴보시고 합격자의 70% 컷, 백분위 평균이 어느 정도 되는지에 대한 정보를 얻는 것에 의미를 둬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다 보면 명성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은 백분위 점수 컷이 나온 학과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최상위권 학생들이 의대, 치대, 한의대, 약대, 수의대 등의 계열로 몰리고 이공계열 선호 현상 때문에 나타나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비록 몇몇 학과들이 낮은 컷을 보였다 하더라도 다음 연도 입시에서 합격 컷이 대폭 상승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컷이 낮았다고 무조건 지원하는 것은 조심하셔야 한다는 것을 참고하시면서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다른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3학년도 입시 결과를 바탕으로 이화여자대학교의 학과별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2023학년도 정시 입결로 보는 이화여자대학교 학과 순위에서 두 개 학과가 공동으로 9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첫 번째 공동 9위는 최종 등록자 70% 컷의 백분위 평균이 90.5였던 간호학부입니다. 간호학부는 2023학년도 정시에서 모집 인원이 31명이었고 경쟁률은 4.5대 1이었습니다. 2022학년도 정시의 최종 등록자 70% 컷의 백분위 평균은 89.17로 학과 순위가 공동 12위였는데 2023학년도 정시에서는 백분위 평균이 90.5로 상승하였고 학과 순위는 3단계가 상승한 공동 9위를 차지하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공동 9위는 최종 등록자 70% 컷의 백분위 평균이 90.5였던 자연계열 인공지능학과입니다. 자연계열 인공지능학과는 2023학년도 정시에서 모집 인원이 22명이었고 경쟁률은 4.2대 1이었습니다. 2022학년도 정시의 최종 등록자 70% 컷의 백분위 평균은 90.17로 학과 순위가 8위였는데 2023학년도 정시에서는 백분위 평균이 90.5로 상승하였고 학과 순위는 한 단계가 하락한 공동 9위를 차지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이화여자대학교 학과 순위 8위는 최종 등록자 70% 컷의 백분위 평균이 90.67이었던 자연계열의 계열별 통합선발입니다. 자연계열의 계열별 통합선발은 2023학년도 정시에서 모집 인원이 154명이었고 경쟁률은 3.4대 1이었습니다. 2022학년도 정시의 최종 등록자 70% 컷의 백분위 평균은 90으로 학과 순위가 9위였는데 2023학년도 정시에서는 백분위 평균이 90.67로 상승하였고 학과 순위는 한 단계가 상승한 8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이어서 이화여자대학교 학과 순위 7위는 최종 등록자 70% 컷의 백분위 평균이 91.17이었던 자연계열 데이터사이언스 학과입니다. 자연계열 데이터사이언스 학과는 2023학년도 정시에서 모집 인원이 20명이었고 경쟁률은 6.1대 1이었습니다. 자연계열 데이터사이언스 학과는 2022학년도 정시에서 신입생을 모집하지 않았기 때문에 2022학년도 정시 입결 자료가 없습니다. 2023학년도 정시에서는 백분위 평균이 91.17로 학과 순위는 7위를 차지하였습니다. 그리고 이화여자대학교 학과 순위 6위는 최종 등록자 70% 컷의 백분위 평균이 91.67이었던 인문계열 인공지능학과입니다. 인문계열 인공지능학과는 2023학년도 정시에서 모집 인원이 8명이었고 경쟁률은 8.6대 1이었습니다. 2022학년도 정시의 최종 등록자 70% 컷의 백분위 평균은 92.67로 학과 순위가 공동 5위였는데 2023학년도 정시에서는 백분위 평균이 91.67로 하락하였고 학과 순위는 한 단계가 하락한 6위를 차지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이화여자대학교 학과 순위 5위는 최종 등록자 70% 컷의 백분위 평균이 92.5였던 인문계열 뇌인지과학부입니다. 인문계열 뇌인지과학부는 2023학년도 정시에서 모집 인원이 5명이었고 경쟁률은 10.6대 1이었습니다. 2022학년도 정시의 최종 등록자 70% 컷의 백분위 평균은 89.5로 학과 순위가 공동 10위였는데 2023학년도 정시에서는 백분위 평균이 92.5로 상승하였고 학과 순위는 5단계가 상승한 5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이어서 이화여자대학교 학과 순위 4위는 최종 등록자 70% 컷의 백분위 평균이 96.5였던 약학 전공입니다. 약학 전공은 2023학년도 정시에서 모집 인원이 70명이었고 경쟁률은 4.8대 1이었습니다. 2022학년도 정시의 최종 등록자 70% 컷의 백분위 평균은 95.67로 학과 순위가 4위였는데 2023학년도 정시에서는 백분위 평균이 96.5로 상승하였고 학과 순위는 전년도와 동일한 4위를 차지하였습니다. 그리고 이화여자대학교 학과 순위 3위는 최종 등록자 70% 컷의 백분위 평균이 97이었던 미래산업약학 전공입니다. 미래산업약학 전공은 2023학년도 정시에서 모집 인원이 20명이었고 경쟁률은 4대 1이었습니다. 2022학년도 정시의 최종 등록자 70% 컷의 백분위 평균은 96으로 학과 순위가 3위였는데 2023학년도 정시에서는 백분위 평균이 97로 상승하였고 학과 순위는 전년도와 동일한 3위를 차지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이화여자대학교 학과 순위 2위는 최종 등록자 70% 컷의 백분위 평균이 98.5였던 자연계열 의예과입니다. 자연계열 의예과는 2023학년도 정시에서 모집 인원이 55명이었고 경쟁률은 2.9대 1이었습니다. 2022학년도 정시의 최종 등록자 70% 컷의 백분위 평균은 98로 학과 순위가 1위였는데 2023학년도 정시에서는 백분위 평균이 98.5로 상승하였고 학과 순위는 한 단계가 하락한 2위를 차지하였습니다. 2023학년도 정시 입시 결과를 바탕으로 보는 이화여자대학교 학과 순위 1위는 최종 등록자 70% 컷의 백분위 평균이 98.83이었던 인문계열 의예과입니다.
인문계열 의예과는 2023학년도 정시에서 모집 인원이 8명이었고 경쟁률은 3.5대 1이었습니다. 2022학년도 정시의 최종 등록자 70% 컷의 백분위 평균은 97.83으로 학과 순위가 2위였는데 2023학년도 정시에서는 백분위 평균이 98.83으로 상승하였고 학과 순위는 한 단계가 상승한 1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이제까지 2023학년도 정시 입시 결과를 바탕으로 이화여자대학교의 학과별 순위를 살펴보았습니다. 2023학년도 정시 입결로 보는 이화여자대학교 학과 순위에서 두 개 학과가 공동으로 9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첫 번째 공동 9위는 최종 등록자 70% 컷의 백분위 평균이 90.5였던 간호학부였고, 두 번째 공동 9위는 백분위 평균이 90.5였던 자연계열 인공지능학과였습니다. 8위는 백분위 평균이 90.67이었던 자연계열의 계열별 통합선발이었고, 7위는 백분위 평균이 91.17이었던 자연계열 데이터사이언스 학과였습니다. 그리고 6위는 백분위 평균이 91.67이었던 인문계열 인공지능학과였고, 5위는 백분위 평균이 92.5였던 인문계열 뇌인지과학부였으며, 4위는 백분위 평균이 96.5였던 약학 전공이 차지하였습니다. 3위는 백분위 평균이 97이었던 미래산업의학 전공이었고, 2위는 백분위 평균이 98.5였던 자연계열의예과였습니다. 대망의 1위는 최종 등록자 70% 컷의 백분위 평균이 98.83이었던 인문계열 의예과가 차지하였습니다. 이제까지 2023학년도 정시 입시 결과를 바탕으로 이화여자대학교의 학과별 순위를 살펴보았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상황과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절대적인 순위를 매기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순위는 참고 삼아 봐주시기를 바라며 각 학과별 모집 인원과 경쟁률, 2022학년도 백분위와 2023학년도 백분위의 변동사항 등의 정보를 확인하시고 진학을 원하시는 대학과 학과에 합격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